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우리 캐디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플레이 잘. 네.
bong tv 구독해주세요.
오, 역시 센스!
자, 파5홀 오른쪽 해저드까지 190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two on이 안 될 것 같으면 벙커도 있고 해저드도 있고 하니까 우드로 끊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뭔데?
샷!
와, 똑바로.
감사합니다.
잘 갔어요. 나이스. 샷!
감사합니다. 아우씨, 자세를 못 잡아.
나 같은 방향으로.
죽었어?
아이씨, 같은 방향으로.
맞네. 가자.
앞으로.
5번 어프로치
아.
아, 몰랐어.
쪽에 볼 갔을 수 있어요.
쏘리.
둘이 옮겨야 된다고.
아, 몰랐어요.
아, 네. 아.
아, 해저드, 해저드. 아, 오비지, 오비. 아.
170이니까 툭 가볍게. 잘 갔습니다. Good shot. 영수 좋은데
감사합니다.
갑자기 발을 더 절어. 아이씨. 가서 넘어가서 치자.
아, 쏘리.
야, 나갔다.
나온다. 와우, 나왔어. 이야, 볼!
고객님 나가서 칠게요. 앞에 나가서 칠게요.
이야, 씨.
우와, 저 막 맞고.
이 자리에서 치는 건데.
나가서 치자, 상이라. 좋아. 좋아! 볼! 아, 괜찮아. 우산 쓰고 계셔서 살짝 까서 됐다. 와, 캐디님이 거리를 엄청 잘 보신다. 95. 앞팔도로. 앞바람도 살짝 있고.
감사합니다. 아유, 양잔디 습관이 돼 있어서 여기는 좋네, 잔디가. 와, 존나 세다.
야, 이거 세다.
야, 이거 뭐야? 얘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오르막이라서 조금 한 2m를 더 봤더니 그냥 툭 가버리네.
저 2m가 아닌데?
2m가 아닌데? 됐다.
딱 이렇게 의미가 없다 할 때 잘 치워. <laughs>
대충 그냥 쳤는데 대충.
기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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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들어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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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들어갔다.
와!
오! 미쳤네 아주.
버디 아니야?
나이스.
어디 있냐 없어. 얘 죽었잖아. 오비 났잖아.
아,
오비 났지.
진짜
오비.
똑같이.
가서 여기서 더블 같아, 더블. 더블 아니야? 아이야.
아, 씨, 똑같은 그냥 공 하나네.
파야?
아, 공 하나 있어, 공 하나. 나이스!
야, 첫 번에 개같이 치고 두 번째 잘 치면 하는 거야?
야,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
잘 쳐야 될 거.
퍼터들이 다 좋아.
내가 못 치면 네가 잘 쳐야 될 거 아니야.
네,
야, 내가 4만 원씩 나갔다.
더블. 최선을 다하고 있어. <laughs>
최선을 다할게.
얼마야 그러면 더블이면 파. 10,000원씩이야?
아니야.
어?
상일이 4만원씩이고.
내가 더 나대? 종환이 파야?
너 뭐야, 우선이? 아니, 기봉이 너 뭐야?
더블.
그럼 너 2만원씩이야.
2만 원. 아, 2만 원.
자, 5번 홀 340m 파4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꽤 넓습니다. 근데 넓고 넓은데 다 오비예요. 위험한데 그래도 저쪽 이쪽 보고 치시면 큰 우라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살았다 이거.
이것도 살았어. 이것도 살았어. 이야, 전략적이다 너.
산다.
어이구.
어?
터졌어.
어디로 갔어?
어? 그래요?
다행이다.
야, 이거 완전 깎아셨다. 아, 정말.
선생님, 요거 146이야.
146.
또 반반 공기 먹었어? 잘 맞았다. <coughs> 올라갔어, 올라갔어. 근데 왼쪽이긴 한데, 그지?
우측. 어우, 떨어진다. 에이.
진짜 쳐버리겠다, 이거. 여기 어프로치 안 갖고 오셨, 갖고 오셨네. 역시.
캐디님은 뭘로 보는 거야?
바퀴는 캐디님으로 보지.
당연하지. 캐디님으로 본대. 어프로치 하려고?
오르막이야?
대단한 놈이야. 이야. <laughs> 참. 나는 줘도 못하겠구만. 오, 야, 이거 잘 튀었다.
잘했다.
좋은데? 야, 내려가면 오케이인데, 씨. 잘 치네, 형수.
안 굴, 입도 안 굴러.
여긴 또 내리막을 많이 타고. 저 언덕만 넘어왔으면 되는데.
조금만 타도 그냥 확 옆으로 그냥. 오케이.
Nice!
아, 들어가!
Nice! 아유!
야.
이게 바람 한번 불렀어야 되네. <laughs>
제가 죽었지.
됐다. In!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아, 이거 엄청
와.
잡았어야 되네.
많지.
야, 그렇게 되는구나.
마크, 마크!
아니야, 오케이지.
뭐, 내가 상대편이야.
넣어버려. 아, 맞아. 상대편이지. 마크 필요 없댄다.
더블.
<laughs>
미안하다, 꼬장 부려.
아니야, 괜찮아. 다 뒤졌어, 이제. 야, 밀렸어. 라인은 그쪽 놓고 밀어쳤어.
어디요?
저 보기 맞아요?
보기예요?
저요?
더블 같은데? three putt 안 하셨어요?
저요? two putt 했는데요?
투펀, 투펀. 네, 어프로.
<laughs> 저 two putt 했어요.
아, 캐디님 우리 편이야.
아, 캐디님 좋았는데.
아.
근데 내가 스코어를 제대로 셌어.
죄송합니다.
자, 보기.
감사합니다.
요즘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네요. 허리가 아파서 그런가 회전을 못하네. 자, 500m long hole 안 보입니다. 또 블라인드라. 요거 벙커 넘기면 좋고 오르막이라 조금 힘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우측 터지면 어쨌건 다 오비니까 왼쪽으로 말려 죽는 것보단 우측으로 터져서 여기 맞고 내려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공항에 없네. 나이스.
아, 이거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완전 살았어. 완전 살았어.
오, 야, 희망을 줬다 영수한테.
야, 벙커인데?
벙커 나왔어.
나왔다. 어, 나왔어요?
나왔어.
어.
샷.
가능할까요?
야.
자, 인터벌 어쨌어야지.
해저드 때는 멀리건 얘기 하나도 안 하는데 오비 나면 다 멀리건.
<laughs>
오비는 좀 커, 확실히.
아니 전반에도 오비가 없어서, 아니 저거 멀리건을 안 써서 후반에는 하나 써보고 싶었어.
야, 저쪽은 하나도 없을 거 아니야.
없지, 쟤네는.
저쪽은 좀 빡세게 할 거 아니야. 그치, 쟤네들은 좀 타이트하게.
우리도 하나도 안 쓴 걸로 해.
아, 그럼 누가 썼어?
몰라. 여기 하나씩 쓴 거 같은데?
영수 여기 살면 더 피곤하다.
<laughs>
Good shot.
자,
Nice. 자, 왼쪽으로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야, 씨 떴어. 야, 이거 거리 존나 많이 남았겠다. 아, 허리 아파, 씨. 145, 7번 뒷바람. 와, 씨, 왜 이렇게 당기냐. 야, 이거 벙커냐? 우와!
뭐야? 정쳤는데?
대박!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른쪽으로 확 갔어.
아, 힘들어. 서드. Wow, good shot. 기봉이 여기 네 번째 스폰이야?
응.
이야, 좋다, 야.
드라이버가 살아야 돼.
잘 들어갔어. Wow, good shot. Nice, 붙었다. Nice, nice, nice.
야, 들어있어. 나이스. 들어갔다.
와!
아! 야, 이때 없으면 들어갔다.
와, 셌다. 그러니까 버디?
아, 오르막이야.
내리막. 아, 여기 오로
야, 여기서 좀 타라고 했더니 안 타지네.
안 타네.
그러니까. 나이스 터치.
오, 세다. 오, 야, 이거 뭐야? 너 왜 자꾸 내리막을 이렇게 세게 쳐?
그 오른쪽 안쪽이에요, 내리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번에 또 약하게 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더블.
아, 씨. 더블. 민판이 뭐야?
배판 없는 민판.
그거 뭐 상리 얼마야?
상일이 10,000원.
10,000원.
감사합니다.
내가 더블이니까 너하고 나하고 텄잖아. 그리고
상일 너 처음 먹는 것 같아.
동환이는?
지금 무정 오는 거죠. 왼쪽 볼 뭐 조심하시라고.
치고 나서 아!
손님들 몇 대예요?
아니요, 그러면 혼나죠. <laughs> 전체 무전이에요.
아까 아, 맞다.
네.
그게 있구나.
네.
또.
나이스.
잘 갔다.
잘 맞다.
잘 갔다.
오.
색깔이긴 한데 거리가 문제야.
잘 갔다.
온.
오, 아, 잘 붙였다.
야. 요 조금 컸다.
아, 지나갔다.
아, 야, 엄청 굴러가는데?
엄청 가네.
4번이라. 안 돼. 도로 맞으면 안 돼. 살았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뭐 들어갔어?
들어왔어. 안쪽으로 들어왔어.
아이고야, 춥다.
아이고, 두껍게.
아.
아이고.
야, 기봉아, 너무 좋다.
올라갔나요?
아, 늘 올라갔어. 올라갔어.
Apron.
Apron.
아니야, 앞핀이라 apron이 더 나아.
에이프런이면 올라간 거야.
아, 그래? 아, 좋아.
앞핀이라 가지고서는 치면은 괜찮은데 왜?
와, 기봉이 진짜 잘 쳤다.
너 마 해봤자 10m 이내 길어야?
아, 그래?
고객님, 저희 어프로치 올리고 사인 좀 연결하고 갈게요.
네. 그냥 보내버려요.
인. 오케이.
아, 너무 많이 봤어. 아씨.
너 바꾼 거야?
바꾼 거 마지막에.
더 본 거야?
처음 거 한 절반 봤는데 승기 이상해가지고는.
아이고야.
아야.
오, 들어간 줄 알았다.
들어가네. 가퍼.
야, 많아.
와.
얘기할라 그래.
웃었네.
자, 8번 홀 파4.
오비예요?
약간 슬라이스 홀이랍니다. 이쪽 보다는 여기 보고 치면 더 좋고, 핀은 여기 있습니다.
오비. 어이, 따라치면 안 되겠네.
아이고야, 지금 뭐 끝났다 이거.
<laughs> 말하자마자
와!
아니, 거기까지 안 갔어요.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그래?
예, 나왔어요.
네.
들어가세요.
샷.
무슨 우드를 드라이버 치는 것 같은 느낌이지. <laughs> 뒷땅 때리고.
너 드라이버 쳤잖아. 아이고.
오른쪽 바위다.
야.
야, 이거.
볼.
아니, 너무 떠서 안 가, 거기까지.
나이스.
와, 소리가 쩐쩐했다.
우리 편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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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 맞고 오른쪽, 도로 맞고 오른쪽으로 튀었대.
어?
너 어디 맞힌 거야? 난 니네들이 good shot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생각도 안 했는데. 아, 도로 맞았어요?
오른쪽 컷.
네, 저 끝에 저기 보이는 도로.
아.
거기 빨간 말도 있는데 오른쪽 튀었거든.
잘 들어갔는데 방향이.
아, 그래도 올라가겠다.
또 오른쪽 갔다 잠길 거라고 생각하고.
오, 뻥 들어갔다.
Nice on, nice on. 아, 러프, 러프. 프린지. 퍼터 대, 퍼터 대. 아. <laughs> 야, 어림없는 볼. 여기는 드롭 라인이 아니잖아.
피디님 볼 주셨어요?
아, 내 거야, 내.
나이키.
네?
나이키야.
감사합니다.
무슨 나이가 저래.
다른 건 쳤는데.
60m요.
아니, 딴 걸로 쳤어요, 저.
아, 그래요? Nice.
오, 잘 붙었어. 감사합니다. 심지어 잘 붙었어. 그러면 정상적인 데서 치면 안 돼.
그러니까. 트러블 샷 좋아하더라고요, 다들.
트러블 샷을 해야 돼. 어, 헤더도.
일단 아이언으로만 한 10개 이상 죽었나 봐.
야, 영수 잘 친다.
아, 진짜요?
그래서
나이스, 나이스. 영수 오늘 컨디션 좋아. 역시 영수는 조선잔디에 강해.
저 한국 새끼니까.
제 양잔디 한번 가야 되는데 파가니까. 똑바로 아니면 안쪽인데.
살짝 안쪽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쪽 가봐요. 잘 쳤다.
세다.
세서.
나가겠다, 나가겠어.
미안하다, 잡아줄 수가 없다, 뜬다.
에이! 나이스. 아, 과감하게 쳤는데 많이 먹네.
야, 이게 먹네. 맞네, 생각보다. 아니, 끝만 봤는데.
잘했다, 잘했다.
내가 퍼트를 이상하게 한 것도 있겠지만, 에휴, 생각보다는 너무 컸던 건데.
잘 쳤다.
나이스다.
이야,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아, 잘 쳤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럼 뭐하냐고. 지금 철바닥으로 계속 하는데 미치겠네.
처음에 해줘주면 잘 치는데.
처음에 정도면 하지.
Nice in.
와!
와!
똑바로였어!
아, 라인이 안 튀겨.
아니, 약했으면 또 들어갔어요.
맞아, 약해.
그러니까.
태웠으면 들어갔지.
아야!
아이고야.
아! 안쪽 태울걸.
버디를 하나 못했다고 그렇게 크게 얘기했는데 버디 했다니요.
자, 얼마 누가 자 뭐예요?
저 보기.
얘기하세요.
어디 같은 파.
보기.
그러면 뭐 얼마야?
네가 뭐야?
네가 two야?
어.
아씨, 야.
응.
그럼 자,
너 two면 나 두 개.
동환이,
세 개.
상일이.
두 개.
너 남았냐?
아, 진짜.
많이 나가네.
이제 핸디 나갔나 보다.
이제 핸디 다, 핸디 나간 거, 그니까.
핸디 다 나갔어.
이제 마지막 홀인데 핸디 이제 나갔다고?
야, 너 선방한
와, 씨.
아니, 아까 나갔어 핸디.
거야. 아, 진짜?
아, 그래?
아, 니 돈 나가고 있었어 계속?
더.
아, 나 또 지금 나갔다고. 와, 씨, 진짜.
야, 이씨. 상일이 두 개?
응.
응. 아까 나갔어.
자, 9번 홀. 또 긴 파4 376m인데, 와, 여기 깁니다, 전장. 그리고 생각보다 또 좁지가 않네요, 후반은. 자, 여기도 또 블라인드, 약간 블라인드가 많은, 그린이 잘 안 보이는 요 아이핀. 아, 드라이버가 좀 안 돼서 걱정이긴 한데.
마콜이에요.
가운데 경기도나 어디.
아야!
오른쪽.
아니야, 잘 갔어.
괜찮아, 이거.
괜찮아요.
나이스.
영 쳐.
샷!
아, 감사합니다.
이쪽에 공간이 있나 본데.
아씨, 맞는 순간 기분이 너무 안 좋으니까는 벌떡 들게 되네.
양호.
감사합니다.
아, 티를 그렇게 낮게 놓고 치는데.
어우야, 넘어갔어, 넘어갔어. 내려.
아야.
동환이랑 같이 있지.
동아. 너무 좋아졌다, 너.
와, 규봉이 잘한다.
살았어?
Good shot. 도로 쪽. 이건 도로 맞고. 아, 나왔어요.
나이스.
드라이버 샤프트 S가 맞나봐.
S 쳐야지.
야, 야. 그날 그날 다르다.
아, 그런가? <laughs>
연습 스윙 좋아. 그렇지, good shot.
오긴 하지만
이번에 잘 맞았어. 하지만 180 굴러서. 야, 안 가네요.
거야. 뒷땅이야.
뒷땅 보죠.
응. 그럼 똑바로 가지.
오늘 짜증이 너무 많이 났다, 상인아.
나? 죽을 것 같아. 샹! 진짜 이 골프 어떤 개새끼가 만들어. 여잔가 봐, 핑크거리.
아, 야, 이거 9번 쳐야 되냐, 8번 쳐야 되냐.
온이다.
Good shot!
온.
잘 들어갔다.
아, 좀 짧을 것 같아. 한 클럽 작게 잡았어.
10 뚝 떨어진다.
아, 그렇지.
아, 딱 한 클럽 차이다. 딱 한 클럽.
딱 한 클럽이네.
딱 한 클럽.
근데 앞핀이라. 씨.
오, 잘했어.
Nice. Nice, nice.
나 크다.
크긴 큰데, 컨택.
아, 야, 옛날에 비하면 규봉아.
너무 좋다, 야. 나비가 날아들었어, 내 공 위에.
퍼터하면 됩니다.
나이스. 세다, 이것도. 이거 봐. 내 공 앞에 나비가 날아들었어.
그러게. 왠지 들어갈 것 같다. 들어갈 것 같다.
들어갈 것 같아. 잔디도 순결이야.
12.
더 치셔야 돼요. 그 옆돌이라서 잔디 때문에.
네. 잔디 순결인데?
순결이야?
그러면 네 맘대로 해라.
네 맘대로 해.
잔디가 많이 잡아요.
네. 아이씨, 어디다 친 거야?
오른쪽 끝 정도.
거리감 좋았는데.
몇 미터 쳤어?
12m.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안 되네.
참 많이 봐야 된다.
퍼트는 좋은데?
당겼어.
진짜?
여기 퍼터 좋아.
그러니까 거리가
치면서 당겼어, 살짝.
다 비슷하게 비슷한 그 근방에 다 들어가네.
낙하면. 아우, 딱 가렸네. <laughs>
저기 뜸북이냐?
뻐꾸기.
나이스.
나이스.
맛있다. 좋다. 오케이.
어!
아,
야,
와, 이게
왜 이렇게 세게 쳐?
셌어, 셌어.
세니까.
완전 그냥 툭.
그러니까.
응.
어우, 숨 넘어가겠다. 숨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아유.
진짜 숨 넘어간다, 숨 넘어가.
진짜. 어드레스 졸라 길고.
아, 나 한번 땡그랑 소리 듣고 싶었어, 마지막에.
나이스.
나이스. 야, 짧아.
와, 탔어.
아씨, 처음 본 게 맞았어. 아, 자꾸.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또 보기.
고생하셨어요. 창욱이 클럽을 어디다가 뒀지?
비비스타였나 여기가? 뭐였지? 더 크로스비. 아, 크로스비.
그렇습니다. 네, 네.
너 어디 비비스타는 또 어디?
아예 지금 막 끝나서.
야, 그래도 캐디님 5시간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캐디님 욱하신 거 봤어? 들었어?
그러니까 비에 당했나요? 그러잖아.
자, 더크로스비 라운드 다 무사히 마쳤습니다. 기분 나쁜 친구들도 있고 뭐 기분 좋은 친구도 있지만 뭐 오늘은 오늘이고 또 내일은 내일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우리 캐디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플레이 잘해. 네.
bong TV 구독해주세요.
와, 여기 센스!
역시 크로스비.
와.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we'll go.